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레인넛 훔치기입니다. 아, 잠깐만! 예. 자, 오늘은 브레인넛 훔치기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brainrot god 중에 최하급이긴 한데 코코판토, 엘레판토가 있어요. 저는 좀 훔쳐야 되기 때문에 아유, 제가 지금 투명망토를 일 분 후에
Svinina Bombardino.
다 지금 투명망토 쓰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전설이나 뭐 이런 거 많은데 셰프카브라브라카다가 엄청 많거든요. 제가 칠월 삼 일인데 예, 칠월 이십 일까지 구독자 이십 명이 된다면 이 셰프 카다브라 골드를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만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어떻게 할지는 저도 모르겠긴 해요. 자, 아무튼 셰프 카다브라를 드릴 겁니다. 셰프 카다브라 아, 아, legendary입니다. Mythic은 나중에 이벤트를 또 할 것 같은데 메두사. 자, 보시면 최고 강도가 있는데 백이 legendary잖아요.
Trulimero Trulicina. Perochello Lemonchello.
심판시 훔치고 싶은 사람이 지금 없거든요. 그리고 자리 자체가 명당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꿀팁 한 개 알려드릴 나갔다 다시 들어가세요. 그럼 됩니다.
Banani.
바나니 카푸치노 아사시노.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제일 좋은 게 제 집인데요. 에휴. 자, 제가 대기. 근데 여러분들 애초에 잘하는 사람을 만나도 다른 사람 만나도 도둑질을 못하는 것 같네요. 이거 잠글 시간에 훔쳐야 돼요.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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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제가 꿀팁인데 제가 지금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두 개만 사도록 할 건데 좋은 거 있는 사람이 없어. 나밖에 없어? 아, 요 집이다. 요 집. 십구 초 남았네요. 몇 초인지는 몰라요. 근데 지라파 셀레스테. 내 기지 열렸어?
Gangster Futera.
아씨, 골드네. 어? 아! 에헤이, 근데 몇 초인지를 봐야 돼. 아, 나랑 똑같네. 환생수. 팔십칠 초?
Svinina Bombardino.
칠십팔.
Liri li lari la.
내가 서 그거긴 해가지고, 내가 잠그면은 제가 십몇 초가 남는데, 그럼 내가 훔칠 수가 있어요. 그 골드 셰프 카다브라 훔치기 누구야? 아, 먹튀했네. 아유, 못생겨. 그래도 유튜브 각 뽑아주면 좋은 거니까 뭐.
Trick track badaboom. Trippi troppi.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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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근데 브레인넛 훔치기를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는 위층이 잘 안 올라가요.
Fluri fluro.
지금 위에서 보면은 사람들 다 대기 타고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십 초 나오면은 바로 대기 타기 때문에. 아, 참고로 칠월 삼십일에 친추 이벤트 합니다. 오, 아, 오랑구티니 아나시니? 아, 가지마. 이제 가. 오랑구티니 아나시니. 가위 효과.
Bambini crostini.
이거 있으면 좋은 거지?
Orangutini ananassini.
아유.
Trippi troppi.
아유, 아유, 이거 투명망토 내가 컨트롤을 못해가지고, 아이. 그래도 오십 초 동안 못 훔치는 기는 없거든. 발레리나 카푸치나. 친구 열려있나? 아, 친구 닫혀있구나. 근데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 제가 얘가 위층에 없는 애예요. 아, 나갔어요. 제 살을 느끼고. 벨카를?
Talpa di ferro.
발카 탈지페. 잠깐만. 심, 심바가, 침바, 침바가 좋은 건데? 코코산토, 엘르산토를 노리는 사람들은 이걸로 싸다고 때려볼 겁니다. 아, 참고로 제가 브로발로니 롤리롤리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한번 가져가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구독자 칠월 안에 이십오 명은 이십오 명 만들어 주셔야 한다는 거, 브로발로니 이벤트는.
Bondini crostini. Burger patapim.
내가 이러니까 이벤트맨이지. 얘는 탐나는 거 없어. 내가 더 스펙 좋아.
Boneca Ambalabu. Nubini Pizzanini.
여러분들 제 스펙이 좋은 것 같다면